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분석해드릴 종목은 서연입니다. 서연. 어, 서연이화라는 그런 자동차 사업회사를 거느린 그런 지주회사입니다. 지주회사. 최근에 보면 지주회사들이 강세를 띠고 있어요. 우선주도 마찬가지고, 뭐 일례로 보면 우리 산업도 우리 산업보다 우리 산업 홀딩스가 좀 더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장에서 지금 자산가치에 대해서 재평가, 그러니까 자회사 지분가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재평가 작업들이 일어나면서 자산가치가 부각이 되면서 올라가는 그런 경우들도 있고, 또 지주회사이기 때문에 투자에 대해서 어떤 결정, 그러니까 뭐, 어, 새로운 사업을 뭐 버린다든지 아니면 엠앤에이를 한다라고 할 때는 지주회사가 이제 주로 담당을 하는데, 어떤 산업, 섹터, 예를 들어서 뭐 자율주행차 섹터라고 하면 그 섹터가 이제 연관, 자기네 회사와 연관되어 있다 그러면 신규 사업으로 투자를 하거나, 뭐 요즘은 그런 거보다는 엠앤에이를 통해서 어, 관련된 업체를 인수를 하는데, 그런 것들을 지금 지주회사가 하기 때문에 어떤 신규 산업 성장 모멘텀이 있는 연관된 사업을 하고 있다라면은 지주회사가 어, 좀 더 프리미엄을 받는 그런 경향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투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서연도 지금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최근에 이제 자동차 부품주들, 특히 자율주행 주행 관련된 업체들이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어, 현대기아차가 일월 달에 탈내연 기관 선언을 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제 기름으로 가는 자동차는 더 이상, 어, 주력을 하지 않겠다라는 얘기고요. 과거에 이제 수소차를 주력을 했는데 이제 전기차를 주력으로 아마 할 겁니다. 어, 뭐 수소차는 그 다음 단계, 물론 이제 계속해서 개발을 하겠지만 결국은, 어, 클린 에너지 쪽에 어떤 자동차 개발을 계속 할 테고, 그렇다면은 동시에 같이 가는 게 뭐냐면 자율주행차입니다. 어, 현대차가 최근에 그 이스라엘의 모 그 자동 자율주행 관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는 업체랑 이제 협업이 들어갔는데, 그 칩을 이제 내년부터 당장 이제 자동차에 들어갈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어, 제가 알기로는 십 초다, 아, 일 초에 열 번 정도 속도라든지 위치 이런 것들을 다른 자동차 혹은 어떤 그 다른 기기들과 통신을 한다라고 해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자율주행에 가까워지는 거죠. 그런 지금 시대에 성큼성큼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대차가 또 미국의 자율주행 관련된 플랫폼 업체들과도 계속 협약을 하고 있고 해서, 어, 관련된 자율주행차는 계속해서 이슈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물론 지금 당장 어떤 수혜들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 성장 모멘텀으로 보면 되고요.
일단 서연은 지금 보시면은 뭐 물론 이, 이 가격은 서연 이화라는 자회사하고 어, 분할되기 전 가격이기 때문에 이거를 보시면 조금 어렵긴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조금 어렵고요. 다만 육천 원대 이상은 한번 오지 않을까. 뭐 많이 오면 육천 원 중반에서 아, 칠천 원까지도 한번 노려볼 만한 그런 구간이지 않나, 이런 판단이 좀 되고요. 다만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항상 오일선, 이런 것들은 오일선, 십일선이 단기적인 어떤 지지선입니다. 그게 무너지면은 여차하면은 뭐 크게 하락을 하기 때문에 항상 지지 구간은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네, 이상 종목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